안녕하세요, 주빡입니다. 9월 13일 금요일이고요. 이제 연휴 앞둔 마지막 장이죠. 마지막 장에 오늘은 어제만큼 장이 이렇게 활발하게 초반부터 좋진 않았어요. 이게 좋진 않았고, 초반에 좀 많이 밀리면서 좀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안 좋은 이제 예감이 이제 발생을 했지만, 이렇게 제가 언급해드렸던 요런 라인에서 정확히 이렇게 반등이 나왔어요. 반등이 나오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온 부분인데, 요런 부분들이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추세를 깨고 내려온 상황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터치를 추세에 맞춰서 터치를 해주고 지금 다시 상승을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개별 종목들이 이제 초반에 이제 좀 많이 눌린 종목들이 있었을 거예요. 어제 좀 급하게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은 오늘 초반에 좀 밀리는 듯한, 요런 많이 밀리는 듯한 요런 움직임이 보였을 거고요. 역시나 이제 엔젤로보틱스도 어저께 설명을 드렸었는데, 드린 이후에 종가를 좀 강하게 말아 올렸죠. 그리고 거래량이 없다가 어제 간만에 이제 국내 증시장 따라서 상승을 만들어준 종목이에요. 그래서 앞전에도 설명드렸듯이 21,700원, 요 라인을 손절가 짧으니까 매매 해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고 설명을 드렸듯이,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말은 이제 이거예요. 이제 27,400원을 뚫어줬잖아요. 뚫어주고 현재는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27,400원이 이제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에게, 그리고 이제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이 어제 상승하면서 혹시라도 추가적으로 이제 매수하신 부분도 있으셨을 거예요. 그러신 분들도 이제 평균 단가가 이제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라고 하면 여기를 이제 이탈하는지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이탈을 하게 되면 추가적으로 25,000원까지도 내려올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27,400원이 이탈을 하게 되면 그 기존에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셨던 그 부분에 대한 물량을 일부 덜어내시던지 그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웬만하면은 여기 27,400원을 이탈하지 않고 횡보를 하다가 상방 조정을 받은 후에 상승, 로봇 쪽에 수급이 좀 빠르게 들어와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현재 흐름을 유지해주고 상승이 나오면은 턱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젤로보틱스는 아직 거래량이 어제 들어온 만큼 많이 빠져나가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27,400원 여기가 중요한 단기적인 라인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도 어저께 나쁘지 않은 상승을 만들어 줬어요. 하지만 이제 거래량이 조금은 적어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이제 아무래도 긴 연휴 앞두고서 이 두산 로보틱스에 관한 자금이 들어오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 67,600원이 이제 돌파가 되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이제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아직은 그렇게 나오진 않고 있고, 장 초반에 좀 어제만큼 폭발적인 그런 상승이 없어서일까요? 조금 두산 로보틱스는 좀 아직 뜨뜻미지근한 이런 상황입니다. 분봉으로 확인해봐도 뭐 별다른 움직임은 없었죠. 그냥 시가를 기준으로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이런 행보하는 느낌. 요런 것밖에는 아직은 뭐 매일같이 뭐 이렇게 상승해주면 좋겠지만 뭐 그렇게 주가가 움직이는 것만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 안에서의 움직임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체크를 해보시고 추가적인 상승 그리고 추가적인 하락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매수하는 이런 부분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랜시스도 여기 추세 제가 앞전에 그어드린 요 추세를 아직은 돌파를 해주고 있지 않은 상황이에요. 하지만 오늘 5,670원 위에서 주가를 유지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주 이제 연휴 끝나고, 그 연휴 끝나고도 아마 목, 금 이렇게밖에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때도 아마 확실한 자금이 투입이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그 다음 주가 돼야 어느 정도 이랜시스의 방향성이 결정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해보고요. 이랜시스는 그게 매동도 특별하게 뭐 화려한 상황은 아니에요. 그냥 저 외인과 이제 개인이 이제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 상황이다. 기관은 아직 개입을 하고 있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리고 PNS 피앤에스 미캐닉도 제가 소통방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 거래량이 딱 실릴 때 이때 이 기준으로 매매를 해보셔라 라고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긴 했어요. 하지만 여기 19,200원 라인은 추가적인 돌파 없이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에 이 시가 부분까지 지금 내려온 상황이라서 손절가를 좀 짧게 두고 진입을 해보셔도 저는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돌려주는 추세가 나와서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여기서 지금 놓친 충분하게 살 수 있는 요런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지 못한다면 조금 아쉬운 상황이 연출이 되겠죠. 하지만 여기서 매매를 하신 이후에 여기를 이탈하고 이제 내려간다, 요런 식으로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면 일단 자금 확보를 하시고 추가적으로 여기가 이탈되는지, 그리고 이렇게 하락이 만들어진 이후에 요 종가, 하락이 만들어지고 난 이후에 종가를 체크해 보면서 여기서 잡아서 다시 저점에 잡으시던지, 아니면 다시 한번 이런 약손실을 체크를 해 보시던지, 이런 식으로 미케닉스 요런 방향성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 요것도 앞전에 이제 그어드렸던 추세, 요 단기적인 추세, 요 단기적인 추세를 요 앞에서는 뚫고 상승이 나왔으나 아직은 여전히 뚫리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요 추세를 뚫어주고 안착을 하고 상승이 나왔다라고 하면 이거는 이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시세가 나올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 있겠지만, 아직은 이렇게 다시 뚫고 내려간 상황에 이렇게 다시 재차 돌파가 나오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확실하게 로봇의 수급이 확실하게 들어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판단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 없이 이렇게 지지받고 상승 나오고 있는 상황, 여기에서 돌파가 나와주고 추가적인 상승 이렇게 나와준다라고 하면 신규 진입을 해봐도 되겠습니다. 근데 하지만 아직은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아직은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아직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 차라리 엔젤로보틱스라든지 또는 이제 두산 요런 쪽에 차라리 자금을 진입을 하시는 게 오히려 저는 좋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좀 이렇게 관심 없을 때 진입을 하시는 것도 좋은 하나의 방법이기도 하나, 여기서 추가적으로 맞고 떨어지는 요런 것을 미연에 방지하고 자금을 좀 회전하는데 불편함이 없으시기를 좀 바라는 마음에서 레인보우는 아직은 확실하게 뭔가 보여주는 모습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레인보우가 가지 않는다라는 건 아니에요. 어쨌든 로봇 쪽의 수급이 한번 들어오고 나서 같이 상승이 나와서 탄력이 붙게 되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충분하게 끌어올릴 수 있는 여력은 충분하다. 아시겠죠? 자, 로봇 관련주는 이제 여기까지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어느 정도 지금 장도 이제 거의 3시 다 돼가고요. 어느 정도 이제 장이 마감이 되기 때문에 이제 특별하게 움직이는 종목들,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 외에는 이대로 종가가 마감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소통방에서 이제 제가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소통방 참여 많이 해주시고요. 주빡이가 영상 올려드리는 영상 많이 참고해 주시고 이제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주빡이었습니다.